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욕심 없는 며느리를 재산 가지고 협박하며 구박하는 시어머니에게 사이다 발언으로 참교육을 해주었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줄에 접어든 초등학생 아들 하나 키우는 여자입니다. 시댁 때문에 이혼하려는 마음을 100번도 넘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 때문에 망설이고 또 망설이기를 계속해왔고 우유부단하지만 저밖에 모르는 신랑 때문에도 이혼을 망설여왔습니다. 신랑과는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 만났습니다. 신랑은 저를 마음에 들어 해서 계속 구애를 했지만 저는 별로 마음이 가지 않아서 3년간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어울리다가 만나게 되는 것을 제외하고는 신랑과 따로 둘이서만 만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3년간 한결같은 신랑의 구애로 저도 마음의 문을 열게 되어 사귀게 되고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처음 시댁에 인사를 갔을 때부터 시모는 저를 마음에 안 들어 하셨습니다. 잘난 아들이 오랜 기간 쫓아다니다가 겨우 마음을 얻은 여자라는 것이 많이도 언짢으셨나 봅니다. 저와 첫 만남부터 시모는 대놓고 그것이 기분 나쁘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아들이 결혼하겠다고 난리이니 마지못해 허락을 하셨습니다. 32살에 작게 결혼식을 하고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시부모님은 건물 하나를 가지고 계신데 월세가 꽤 나오는 곳입니다. 그 건물에서 월세를 받아서 풍족하게 생활하고 있어요. 저는 시모의 첫인상이 너무 안 좋아서 시댁의 도움 안 받고 결혼하기를 원했습니다. 도움을 받고 결혼했다가는 시댁에 얽매이게 될지 모른다는 불안감 때문이었죠. 신랑에게 결혼식 없이 혼인신고하고 신혼생활을 하자고 했지만 주위 사람들의 만류로 작게 결혼식을 하고 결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작게 결혼식을 하더라도 양가 부모님의 지원이 전혀 없을 수는 없었겠죠. 하지만 저희는 양가 부모님 도움 전혀 없이 제가 부어놓은 적금 5천만 원하고 신랑이 모은 돈 3천만 원으로 다세대 주택 투룸에서 시작했습니다. 시댁이 아무리 풍족하다고 해도 그 연세까지 고생해서 돈 버시고 모아서 이룬 재산일 뿐 성인이 되어 독립하려는 자식이 부모에게 손 벌리면 안 된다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댁이든 친정이든 도움받으면 받은 만큼 원하는 대로 움직여야 할 것이라는 부담도 있었고요. 그렇게 시작한 결혼이었지만 시어머니의 시자짓은 정말 무서울 정도였습니다. 결혼 초기에 제가 시모에게 전화를 하면 왜? 뭐 때문에 전화했냐?
이런 식으로 퉁명스럽게 전화를 받고 제가 무슨 말만 하면 신경질적으로 대답을 하셨습니다. 제가 전화드리기 부담스러워서 전화를 한동안 안 하면 신랑에게 전화해서 싸가지 없는 이 전화도 안 하고 어른이 먼저 전화하게 만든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말도 저에게 전화를 해서 신랑을 바꾸라고 한 다음에 저 들으라고 신랑에게 말하는 것이었죠. 명절에 시댁에 가면 내가 무슨 투명인간도 아니고 저를 못 본 채 하시면서 말 한마디 안 걸다가 제가 뭐 물어보면 3번 이상은 물어봐야 웅얼거리듯이 대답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시누이에게 저 들으라고 하는 소리가 요즘은 시댁에서 일 시키면 시험이 못 됐다고 인터넷에 올린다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도 일을 하는 사람인데 아이 낳고 한 달 뒤부터 제가 일을 나갔는데요. 어린 것을 두고 일 다닌다고 모진 것 보라며 온갖 막말 서슴지 않고 하셨습니다. 참다 못해 시어머니가 아이 봐주시고 그런 말씀 하시라고 했더니 아이 절대 못 봐준다고 하시더군요. 시모는 사람 못 살게 구는 법을 연구하는 사람 같았습니다. 이외에도 자잘한 것부터 굵직한 것까지 책 한 권으로도 모자랄 만큼의 일이 있었지만 그래도 어쩌겠어요. 나를 끔찍하게 사랑해주는 신랑을 낳고 키워주신 분이시니 최대한 시모에게 맞추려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보석과 같은 아들의 할머니이시니 참고 넘어갔습니다. 몇 년 전에 친정아빠가 돌아가셨습니다. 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시모가 저에게 전화를 해서 하신 말씀이 너희 집 혹시 암 유전 아니니? 하시는데 어머니가 웬일이지? 나를 걱정해 주시고? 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시어머니는 너 나중에 아프더라도 내 아들 고생시키지 마라. 어떻게 이런 게 들어와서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마음에 안 드는 것 투성이니? 라고 하시는데 여기서 오만정 다 떨어졌습니다. 아빠가 돌아가신 것도 오랜 투병 끝에 가족들이 마음의 준비가 된 상태에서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암 판정 받으시고 급격히 상태가 안 좋아지셔서 2달 만에 돌아가신 것이라 마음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모르고 있는데 시모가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어서 더 마음에 꽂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저도 너무 화가 나서 어머니, 제가 암 걸리면 어머니 때문에 걸리는 거예요. 근데 저 그렇게 멍청하지 않아요. 어머니 때문에 암 걸릴 것 같은 생각이 들면 어머니가 괴롭힌 것으로 이혼 소송에서 위자료 왕창 받고 이혼할 거예요.
했습니다. 제 말에 시모는 무슨 년 무슨 년 하시면서 저희 집에 찾아와서 난리치고 신랑이 시모에게 우리 좀 살게 냅두면 안 되겠냐고 소리 지르면서 시모를 쫓아낸 뒤로 효도는 셀프로 하자고 신랑과 합의하게 되었어요. 시댁에 발걸음도 안 하고 전화도 안 했습니다. 시모는 건물도 있고 재산 많은 것으로 저에게 욕할 때마다 내 재산 너에게 안 줄 거다. 내 아들이 너 때문에 고생한다. 라고 했는데 저 시댁 재산에 전혀 관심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할 때도 제가 모은 돈이 신랑보다 많았지만 양가 도움받지 않고 결혼하자고 신랑에게 얘기했던 것이었고요. 지난 어버이날에 신랑이 제 눈치를 보며 시댁에 가기를 원하는 눈치였어요. 신랑이 어렵게 얘기를 꺼냈지만 저는 정말 싫었어요. 시댁에 안 갈 것이라고 다시 한번 못 박아 말했고 신랑은 풀 죽어서 알겠다고 했습니다. 어버이날에 시댁에 가면 용돈 드리고 식사 대접이라도 해드려야 하는데 매번 저에게 악담이나 하는 시모에게 돈을 쓰느니 돈을 창밖으로 던지고 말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결국 어버이날에 신랑이 아이 데리고 시댁에 다녀왔고 이틀 뒤에 시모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안 받았는데 계속 전화를 하시더군요. 받아봤더니 다짜고짜 저에게 욕을 하며 내 재산 너에게 안 줄 거다. 너네 이혼시키고 내 아들 새장가 보내서 행복하게 살도록 만들 것이다. 이러셨어요. 이런 전화 이젠 당황스럽지도 않고 짜증만 나서 제가 어머니, 어머니가 이혼시키려고 하면 우리 이혼하겠어요? 땡땡 아빠가 저밖에 모르는 사람인데 어머니 말 들을 것 같은가 보죠? 했더니 소리 지르고 욕을 하시는데 정말 미친 소리가 저절로 나올 뻔했네요. 어머니, 그리고 어머니 재산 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누구 주시게요? 아까워서 남들 주시지도 못하실 텐데 어머니 돌아가시면 뻔히 땡땡 아빠 재산 될 거 아는데 내가 왜 이혼해요? 어머니 돌아가시면 어머니 재산 물려받아서 사모님 소리 들으면서 살 거예요. 하면서 전화로 한참 동안 제 웃음소리 들려드렸습니다. 시어머니가 무슨 말씀 하시려고 할 때마다 큰 소리로 웃으면서 어머니 말하시는 것을 가로막아 버렸어요. 그리고 우리 나중에 나이 들어서 신랑 돈의 절반이 내 거 되었을 때 이혼할 것이라고 했어요. 이런 마음 전혀 없었는데 어머니가 하는 행동을 보고 이런 마음이 생겼다고 말씀드리고 억울하시면 돌아가실 때 재산 들고 가시던지 다 쓰고 가시던지 마음대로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전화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전화 끊어버렸어요.
그날 저녁에 신랑에게 시어머니와 통화한 내용 다 얘기하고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신랑이 저에게 미쳤냐고 하는데 이제까지 미쳤으니까 너랑 산 것이고 이젠 내 정신이 돌아왔기 때문에 이혼하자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너네 엄마랑 살던지 너네 엄마 말대로 이혼하고 새 장가를 가던지 마음대로 하라고 했더니 신랑은 이혼 못한다고 자기는 저밖에 모른다고 하면서 앞으로 자기 엄마에게 확실하게 선을 그어줄 테니 다시는 이혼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제 인생도 안 됐고 신랑 인생도 안 됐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더 이상 신랑에게 모질게 말하지는 못했습니다. 기세등등한 엄마 밑에서 자란 신랑도 안 됐기는 마찬가지이고 정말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젠 저도 막장으로 시모를 대하려고 합니다. 무슨 재산을 무기삼아 저를 협박하는데 시모와 부딪힐 일 있으면 내가 나쁜 이 되던 말던 시모가 듣기에 기분 나쁜 말만 골라서 하려고요. 신랑도 마음대로 하라고 했고 신랑이 마음 바뀌어서 저에게 뭐라 하면 이혼하면 되니까요. 신랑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제 편이니 저도 시어머니 약 올리고 화나게 만드는 말만 골라서 하려고 합니다. 시모가 가장 마음 아파할 것이 시모 재산 나중에 내가 펑펑 쓰고 사는 것일 텐데 말끝마다 시모에게 그럴 것이라고 얘기하려고요. 욕심 없이 잘 살려고 노력해봤자 오해받고 구박받는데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더 이상 무슨 의미가 있겠나 싶습니다. 이런 얘기 지인들에게 하면 제가 시댁 재산이나 노리는 사람으로 보여질까봐 터놓고 얘기도 못해서 익명의 힘을 빌려 이곳에서 여러분들께 하소연이나 하려고 이렇게 글을 보냅니다. 글을 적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것 같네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하셨습니다. 시모 같은 사람은 계속 어깃장을 놓는 사람에게 오히려 잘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계속 밀고 나가시면 더 좋게 일이 풀릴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